안녕하십니까, 김진수입니다. 오늘은 이삭토스트, 이삭토스트 아십니까? 그 일반 그 시장, 전통시장 쪽에서 많이 있죠. 아주 저렴하게 체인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길거리에 리어카, 리어카로 해가지고 토스트를 갖다 굽던 그런 이삭토스트, 그냥 토스트 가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국의 전통시장에다가 그 들어가, 지금 홍콩에도 진출을 갖다 하고, 어, 지금 아주 승승장구를 갖다 하고 있는 토스트 가게, 이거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잠시만 짚고 넘어가면은 이삭토스트 창업주가 김하경 사장, 그리고 길거리 토스트를 명품 토스트로 바꿨던 이 바로 이 이삭토스트입니다. 전업주부 출신이죠. 그리고 남편이 발병을 갖다 아파 들어 눕게 되자 생활전선으로 뛰어들어 가지고, 그래서 일 하루에 천이백만 원어치 매출을 갖다 일으키게 되는 토스트의 귀재가 됐습니다. 그냥 집에서 애들 위해 가지고 토스트를 갖다 하는 게 매출 천이백만 원까지 예, 올렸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그거 했다가 그 본격적으로 그만뒀다가 다시 남편이 지금 복귀를 갖다 하니까 원래 전업주부로 다시 복귀를 갖다 했죠. 그러다가 다시 그 다른, 다른 창업자, 다른 사십 대 부부가 그 하는 것부터 다시 프랜차이즈 사업을, 그때 본격적으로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서민들의 생계를 갖다 지원을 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자세 사십 대 그 프랜차이즈가 탄생을 갖다, 이삭토스트는 그렇게 탄생을 갖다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없는 사람, 자본이 없는 사람들이 이, 어, 토스트 프랜차이즈를 갖다 내준다 그러니까 두 달 만에 전국에 오십 개가 막 지금 프랜차이즈를 갖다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정말 적은 비용으로 토스트 가게를 갖다 해줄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해놓으니까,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삭토스트를 통해 가지고 엄마들이 얼마나 대단할지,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온정이 예, 기술개발 아이템으로 충분히 동작을 갖다 하고, 그리고 선행 마케팅, 이런 게, 이런 것들이 그 이삭토스트의 배경이었죠. 성장, 성공 요인이었습니다. 그 이삭토스트의 사업 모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 이삭토스트를 한마디로 이야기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값싸고 영양 많고 좋은 재료의 토스트다. 한마디로 쉽죠? 값도 싸고 영양도 많고 애들, 우리 집에 애들, 그 가족들 먹이는 형태로 하기 때문에 많죠. 그리고 재료들도 양질 좋은 재료들만 써가지고 집에 우리 가족들 먹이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싸게 안 쓰죠.
그렇게 아이템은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업가치, 정당하고 바른 기업이 되자. 이 기독교 교인, 교인이십니다. 그럼 그런 부분 해가지고 그 선하고 바르게 남들을 갖다 도와주는 형태의 정당하고 바른 기업이 되자. 이게 이삭토스트. 타겟 고객은 저 창업 초기에 도대체 이 토스트를 갖다가 동네방네 토스트 가게인데 도대체 이 토스트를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새벽에 일곱 시 전에 새벽에 출근하는 학생들, 그리고 고시생들 많죠. 그 동네에. 그리고 낮 시간에 직장인들 빠르게 영어, 영어 사람들 식당에서 밥 먹으러 갈 시간도 없죠. 그럼 전철역 앞에서 그냥 바로 바로 싹싹 뭐 금방 구워가지고 금방금방 먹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타겟을 갖다 두 개, 네, 두 개의 고객에, 어, 두 종류의 고객에 집중을 갖다 했다. 그리고 문제들은 새벽에 아침에 새벽 시간에 아침 안 먹고 오는 사람들 많죠. 사람들 다섯 시에 출근하고 다섯 시 새벽같이 출근하시는 분들은 보통 아침을 갖다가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죠. 그런 부분을 가지고 다, 따뜻하게 그럼 가, 가볍게 해가지고 식사 대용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바쁘, 바쁘고 점심까지 비싸 점심을 거르는 사람들 간편하게 토스트 하나 먹고 영양 충분하게 먹고 가는 거죠. 그래서 좋은 재료의 토스트를 값싸게 제공을, 이 사람들한테 이런 솔루션을 갖다 제공을 갖다 했던 거죠. 그게 사모델이 있고, 이삭토스트는 그럼 어떻게 창업을 갖다가 준비된 창업 프로세스를 밟아가는가. 토스트 가게에도 특허가 몇 개, 여섯 개나 있죠. 음, 상표권, 이삭, 회사 이름이죠. 이삭, 그리고 이삭토스트, 이 두 개를 갖다 두 개만으로 브랜드 등록이 가능하죠. 남들 못 쓰게끔. 보통 상표권에다 사람 이름이라든지 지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잘 안 됩니다. 다른 지명을 갖다 뭐 부산, 부산 이렇게 한다든지, 부산 오뎅은 부산 오뎅 유명한데 부산 오뎅 같은 것들은 가능하겠죠. 그래가지고 남들이 쓰기 전에 먼저 선점을 갖다 해야 됩니다. 제주 오뎅 아직 없습니다. 제주 오뎅 가능하죠. 그렇게 하고 디자인 특허 이삭에 대해서 이삭토스트 조금 전에 보셨죠? 여기 이삭토스트 로고, 요, 로고입니다. 로고. 상표권 브랜드 등록도 가능하고 디자인 등록도 가능합니다. 요, 요렇게 똑같은 폰트로서는 요 같은 모양으로서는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디자인 특허도 만들었고, 그리고 특허 소스, 토, 소스 들어가는 소스들 아주 새콤달달하게 달달하게 할 수도 있을 거고, 재료들을 갖다가 어, 어, 꿀로 꿀로 영양식이니까 단맛은 뭐 올리고당으로 한다든지 설탕 안 뿌리고, 우리는 설탕을 안 뿌리고 올리고당으로 해가지고 당분을 갖다 하고, 소스는 우리 또 칠리 소스, 뭐 다른 소스 가지고 할 수 있다 해가지고 그 버무리 가지고 이 복합적인 몇 개의 재료를 갖다 가지고 특제 소스 두 종을 갖다 개발했다. 그 특허 가능한 겁니다. 특허 등록하고, 그리고 실용신안, 토스트 재료, 토스트 재료들 점심때 하루 종일 그거 나가 있으려면 신선하게 보관을 갖다 해야 되는 거죠. 아니면 전날에 토스트 재료를 준비를 갖다 해가지고 딱 하는데 어떻게 이걸, 어, 신선하게 재료들을, 특히나 이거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전국으로 배송을 갖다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거 신선하게 보관을 갖다, 배송 방법에 대해서 신선, 신선도를 갖다 하는 것도, 어, 방법이, 독특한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용신안 특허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출 일 호점 개설을 통해 가지고 삼 개월 동안 육, 칠, 이백만 원까지 매출을 갖다 달성하겠다. 목표를 갖다 딱 세워버리고 그렇게 시작을 갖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인장도 일 층에다가는 가게, 쫓겨난 가게를 해가지고 이 층에 방 한 칸을 딱 빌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사무실을 갖다 임대, 프랜차이즈니까 그래서 이제 토스트 재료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거죠. 그 매장 이 층에다가 사무실 임대를 갖다 해가지고 토스트 연구 인력 두 사람을 갖춰가지고 기업부설 연구소 설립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에 특허들 지식재산권 여섯 건 있죠. 여섯 건 가지고 프랜차이즈를 갖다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벤처기업 확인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기술개발, 정부의 기술개발 자금으로 하는 거. 기술개발, 아까 토스트 삼 종 해가지고 세 개, 우리는 종류를 갖다가 뭐 어르신들 좋아하는 입맛, 입맛별로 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다양하게 사람들 구매 맞게끔 토스트 여러 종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대표적인 세 개를 갖다가 우리가 개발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기술개발 사업계획서를 갖다가 만들게 되는 거죠. 투자유치 마찬가지로 가맹점 이쪽에 음, 그 이거는 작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오백만 원으로 이삭토스트 가맹점을 갖다 한다. 그럼 그분들 대상으로 투자유치를 갖다 받아 투자자로 모집을 갖다 해도 되는 거죠. 어, 가맹점 대상으로 해가지고 아까 오십 개 삼 개월 만에, 어, 두 달 만에 오십 개 가맹점이 모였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그 식당 하나 하는데 다억씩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맹비를 갖다가 그것도 가맹비 대신에 투자자금, 투자자금 같이 상생하는 관점으로 해가지고 투자자금 오백만 원 했다. 오백만 원 오십 개 하면 이억 오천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억 오천이죠. 그럼 그, 그 펀딩 일억 원, 프랜차이즈는 이래서 어, 펀딩을 갖다가 가맹점 대상으로 어, 사업 설명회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 모집을 갖다 하면 되는 거죠. 투자유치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공정 개선 기술 개발 과제. 공정 개선, 이거는 초창기에 이런 부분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부 알앤디, 예, 정부 기술 개발 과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이것도 공정 개선 기술 개발 과제에 해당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창업성장 기술 개발 과제 해가지고 이거 오천 창업성장 일억 해가지고 정부 투자도 일억 오천. 그래서 이쪽 가가지고 시제품 제작 비용하고 연구원 아까 두 사람 뽑았죠. 그 두 사람에 대한 인건비하고 이런 부분을 갖다가 정부 자금을 해가지고 정부의 기술개발 자금을 해가지고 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펀딩이라고 했던 가맹점을 갖다 주식으로 그 주주로 참여를 갖다 하는 부분들이고, 물론 이거는 그 투자 유치 모형에 뭐 주주로 해가지고 지분을 갖다가 줄 수도 있고 지분을 안 주고 또 그 하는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방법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 어떤 식으로든 그 주주로도 참여를 갖다 한다 라고 해가지고 투자 유치도 삼억 원을 해가지고 충분히 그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토스트 가게, 토스트 가게. 그냥 가게 임대 매장 알아가지고 내가 시설비 다 투자를 갖다 하면서 토스트 또 개발을 갖다 해가면서 내 은행에서 빚내가지고 창업자금 빌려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일억 정도 들여가지고 창업을 갖다가 하시는 거하고, 요렇게 하는 거, 혼자 사는 거죠. 이거 일 호점 하나를 갖다 하는 거죠. 즉 처음부터 어떻게 내 생계형으로, 생계형으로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기업형으로 가져갈 것이냐. 충분하게 토스트도 기업형으로 프랜차이즈를 갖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걸 갖다가 아실 수 있겠죠. 이 거짓말 아닙니다. 이것으로 어, 토스트 가게를 갖다 살펴봤습니다. 다음, 다음번에는 짬뽕 가게, 중국집, 또 중국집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